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삼십일일 수요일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방문 축일입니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방문 축일. 독서는 스바냐서 삼 장. 스바냐서 삼 장. 네, 스바냐, 아모스, 호세아, 이사야, 미가, 나훔, 스바냐, 예레미야, 하박국이죠. 스바냐. 네. 그 다음에 화답송은 이사야서 십이 장입니다. 이사야서 십이 장. 네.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께서 너희 가운데 계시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너희 가운데 계신 그분은 위대하신 분이시다. 자, 그리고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삼십구 장, 루카복음 일 장 삼십구 절이야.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방문하고, 그리고 마리아의 찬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성경 본문을 보시겠습니다. 스바냐서 삼 장. 남은 자 사상이 나온다고 그랬죠? 스바냐. <clears throat> 아모스, 호세아, 이사야, 미가, 나훔, 스바냐. 예, 스바냐, 나훔, 스바냐, 예레미야, 하박국 이렇게 됩니다. 네. 자, 스바냐서 음, 예, 남은 자 사상이 나옵니다. 네. 자, 이스라엘의 회개 십이 절, 내 한가운데 가난하고 가련한 백성을 남기리니 그들은 하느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빛이 나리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하나님을 찾는 사람 하차사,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이스라엘을 다시 재건하리라. 자, 예루살렘의 재건, 네, 예루살렘의 재건. 이스라엘의 임금님, 곧 주님께서 백성들 한가운데 계신다. 네. 이스라엘의 임금님. 이스라엘 임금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입니다. 백성 한가운데 계신다. 다시 십칠 절, 주 너의 하나님 승리 용사께서 내 한가운데 계신다. 백성들 한가운데 계신다. 네.
이제 그분께서 당신 사랑으로 새롭게 하시리라. 재건하시리라. 모든 슬픔과 불행을 없애버리시리라. 함성을 올리며 기뻐하라. 함성을 올려라. 소리쳐라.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왜? 주님께서 백성 한가운데 계신다. 주님께서 한가운데 계신다. 백성 한가운데 계신다. 이제 그래서 백성들을 새롭게 치유해 주시리라. 네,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 남은 자들 통해서 이스라엘을 재건하시리라. 네, 스바냐서, 스바냐서 마지막 부분입니다. 네. 오늘 화답송은 시편이 아니라 이사야서 십이 장입니다. 이사야서 십이 장. 네. 이사야 십이 장은 전체가 요거밖에 안 돼요. 네. 자, 당신께서 저에게 진노하셨으나 이제는 분노를 거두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주님은 나의 힘, 나의 굳셈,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자, 주님께 찬미하라. 주님께서 당신 백성 한가운데 계신다. 이를 온 세상에 알려라. 음. 주님은 나의 힘, 나의 구원. 네, 주님은 나의 힘, 나의 굳셈, 나의 구원. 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다. 이를 온 세상에 알려라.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리라. 구원된 이들의 감사 찬미 노래입니다. 중요한 거는 이스라엘 백성 한가운데 계시는 분, 여기입니다. 예. 하느님께서 당신 백성 한가운데 계신다. 스바냐 예언서 삼 장에도 예언했고 이사야서 십이 장에도 백성 한가운데 이제 임하시리라, 곧 임하시리라. 그래서 구원하시리라.
육 절이 제일 중요하죠. 너희 한가운데 계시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이렇게 나오죠. 그죠? 네. 여기는 전부 다 아, 감사하라, 찬미하라, 아, 기뻐하라, 노래 불러라, 이런 거예요. 소리 높여 환호하라. 왜? 육 절. 주님께서 우리 한가운데 계신다. 자, 네, 루카복음에서 네, 주님께서 우리 한가운데 임하여 계십니다. 성모님을 통해서 이제 오십니다. 네. 루카복음서 일 장. 네. 세례자 요한의 출생 예고, 즈카르야라는 사람이 있고, 네, 그의 아내는 엘리사벳이었다. 그래서 즈카리야와 엘리사벳의 아들 세례자 요한이 이제 네, 출생할 것이다. 예고한 거죠. 예고. 네. 즈카리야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였습니다. 잉태하였어요. 자, 그리고 여섯 달 뒤에, 여섯 달 뒤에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셔서 갈릴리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골로 보내셔서 하느님께서 곧 임하실 것이다. 당신 백성 한가운데 임하실 것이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그러자 마리아께서 주님의 종이오니 그대로 제게 이루어지소서 하는 순간에 잉태했습니다. 네. 자, 잉태한 다음에 네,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방문합니다. 네. 나자렛의 마리아가 네, 유다 산악지방의 아인카렘 즈카리아의 집으로 갑니다. 네, 그래서 이제 가볼까요? 네, 여행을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나자렛이죠, 그죠? 나자렛, 음, 나자렛. 음. 자, 그래서 가나가 그 위에 있고요. 갈릴레 호수가 있고, 어, 갈릴레 호수 위쪽에 카파르나움이 있습니다. 카파르나움. 예수님께서 에, 삼십사 년 동안 여기서 사시고 나머지 삼 년은 여기서 지냅니다. 카파르나움 베드로의 집에서 네, 삼 년 동안. 네. 그래서 여기 겐네사렛 호수, 갈릴레아 호수입니다. 갈릴레아 호수. 그래서 벳사이다, 코라진, 가파르나움, 막달라라는 지방입니다. 막달라라는 지방. 이게 가나, 나자렛, 그리고 시카르, 야곱의 우물이 있는 시카르. 네. 자, 그러면 이제 나자렛에서 출발해 볼까요? 자, 나자렛에서 성모님이 이제 네, 갑니다. 나자렛을 출발해서 이렇게 이제 세바스테를 지나서, 그죠? 어디로 가냐면 아인카렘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아인카렘. 이렇게, 그죠? 조금 더 확대. 예. 아인카렘. 아인카렘은 예, 여기가 벳엘이고 이쪽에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 그리고 요 밑으로는 베틀레헴이고 여기는 헤브론. 네. 아인카렘은 예, 요 아래쪽. 그래서 아인카렘 예, 여기가 있고 엠마오라는 곳이 여기 있죠. 그죠? 욥바가 여기 있고. 예, 그래서 우리 갈 때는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를 통해서 욥바를 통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비행기 타고 이제 가는 거죠. 예. 자, 바로 여기입니다. 아인카렘, 아인카렘. 예. 그래서 이쪽으로 여기에 오셨다가 한 닷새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남자들이 빨리 걸으면 한 삼 일 정도 가지만, 예, 닷새 정도 걸려서 성모님이 가셔서 엘리사벳의 집에 갔더니 즈카레의 집에는 안 계시고 다른 쪽에 계시는 거 있죠. 예, 할머니가 점점 배가 불러오니까 동네 사람들 보기 조금 그렇고, 음, 아직 이게 지금 중부지방에 이게 그런 것인지 아니면 진짜 애기인지 아직 이거 이 병원에 가보지 못하니까 어, 나을 때까지 어, 그 계곡 건너서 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성모님께서 방문하셨습니다. 지금 방문기념 성당이 지금 있죠, 그죠? 네. 자, 자, 갔습니다. 네, 가니까 성모님과 엘리사벳의 만남입니다. 성모님과 엘리사벳의 만남은 예, 태중의 아기들 세례자 요한과 예수님과의 만남이죠. 예, 그래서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서 성령으로 가득 차서 여인들 중에 가장 복되시며 태중의 아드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주님의 어머니라고 나옵니다. 주님, 성령으로, 성령으로 알아차린 거죠. 주님의 어머니께서 오시다니 어찌된 일입니까? 네, 인사말 소리가 들리자 태안에서 세례자 요한이 신명났습니다. 신명났습니다. 자, 복되어라 주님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믿으신 분, 하느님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믿은 분이야말로 복된 사람이라. 자, 마리아가 마리아 찬가 Magnificat. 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나이다. 찬송, Magnificat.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노니. 왜? 주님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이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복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이 큰 일을 하셨습니다. 전능하신 분께서 큰 일을. 네. 그분의 이름은 거룩하신 분. 그분의 자비는 대대로 당신을 경외하는, 거룩한 두려움을 갖는, 공경하는 이들에게 미칩니다. 그분께서는 권능을 떨치셔서 마음속 교만한 이들을 내치시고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그러나 비천한 이들은 들어 높이시고 굶주린 이들은 좋은 곳으로 배불리시고, 당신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거두어 주셨으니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가 아브라함 후손들에게 미칠 것입니다. 라는 마리아의 노래를 부릅니다. 마리아는 언제 오셨죠? 언제? 네.
여섯 달 뒤에 탄생 예고가 돼 있죠. 그죠? 탄생 예고 받은 다음에 바로 가셨죠. 네. 그래서 네, 삼 개월 동안 머물렀습니다. 엘리사벳과 함께 지내다가 사촌 언니 네, 삼 개월 동안 아마 세례자 요한을 다 낳을 때까지 예, 도와드리고 어, 낳는 거 보고 예, 가셨을 거예요. 예, 그리고 저기 집으로 돌아갔다. 네. 그리고 이제 엘리사벳은 해산딸이라서 아들을 낳았다. 여기서 그냥 안 만나는 걸로 이렇게 했네요. 그죠? 어, 아마도, 근데 제 생각에는 기왕이면 삼 개월 있었으니까 예, 다 예, 도와드리지 않았을까. 여기는 그냥 탄생에 관한 기사니까 이렇게 따로 분리가 돼서 나오지 않을까. 자, 오늘 어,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방문, 엘리사벳을 방문하는 오늘 축일입니다. 네. 축일이어서 독서와 복음이 바뀌었어요. 네. 스바니아서와 이사야서 십이 장은 하느님께서 당신 백성 가운데 이제 오시리라, 그래서 구원하시리라, 계신다 그랬는데, 오셔서 한가운데 계셔서 새롭게 해주시리라. 스바니아 예언서 육백사십 년에 예언한 스바니아 예언서, 또 이사야서 십이 장 주님께서 당신 백성 가운데 계시리라. 마이너스 칠백사십 년. 그러니까 이사야서는 칠백사십, 스바니아서는 육백사십, 백 년, 백 년 후에. 그런데 칠백사십, 육백사십, 네. 육백사십, 육백칠십 년 후에 그런 일이 이루어진 거죠. 그죠? 어, 육백칠십, 칠백칠십, 칠백오십 년 후에 실제로 주님께서 당신 백성 한가운데 계시는 분으로 오신 것입니다. 네. 자, 오늘 오월 삼십일일 어, 성모님 축일이죠. 성모님 축일, 복되신 동정 마리아 방문 축일입니다. 방문 축일. 예, 성모님께서 음, 방문하시는 것을 기억하고 기념합니다. 그런데 성모님 안에 하느님이 계신다. 네. 오늘 오월 삼십일일 복되신 동정 마리아 방문 축일을 맞아서 독서와 복음을 우리 같이 묵상해 보셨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